좋은 아침.
하, 오늘도 진짜 못생겼네.
내 얼굴을 보자마자 불쾌하다는 듯 한숨을 쉬는 여자애는 엔도 소라다. 이래봬도 나 후지와라 리쿠의 소꿉친구이다. 나와 소라는 이웃사촌으로서 나이도 둘 다 17살인 고등학교 2학년이다. 태어난 이래로 지금까지 쭉 같은 반에 배정된 시골 마을 환경 덕분에 이루어진 소꿉친구이다. 소라랑은 옛날부터 가족처럼 지내왔다. 심지어 어렸을 때는 같이 목욕도 했을 정도다. 사실 이 얘기는 소라 앞에선 금기어지만 내가 소라를 운명의 상대로 생각하는 건 어쩔 수 없다. 옛날엔 결혼하자고 약속도 했었는데 지금은 그저 찬바람만 쌩쌩 부는 관계가 되었다. 소라, 오늘은 나랑 같이 가지 않을래?
내가 왜 너 같은 남자랑 같이 등교해야 하는 건데? 따라오지 마.
아, 야, 기다려, 소라.
싫어.
관계를 개선해보고자 먼저 손을 내밀어봤지만 단칼에 거절하고는 쟁걸음으로 먼저 가버렸다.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후로는 이런 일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 난 옛날부터 소라를 좋아했지만 이렇게까지 질색한다면 어쩔 도리가 없다. 난 그대로 어깨를 떨군 채 혼자 학교로 향했다. 야, 리쿠, 왜 그래? 아침부터 피곤해 보이는데? 아, 그냥 소라 때문에. 너네 중학교 때까진 사이 좋았잖아. 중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 아니야? 나도 물어봤었는데 대답을 안 해주더라. 그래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난 그래도 너희 둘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했었는데. 그건 어쩔 수 없지 뭐. 이미 포기했어. 네가 들으면 기분 나쁠지도 모르지만 솔직히 소라쟤 성격 안 좋잖아. 틀린 말은 아니야. 료는 초등학생 때부터 알고 지낸 동급생으로 내 친구이다. 소라와도 친구였었지만 소라가 나한테 차갑게 대하는 모습을 보고는 료도 그녀와 거리를 두고 있다. 얼굴뿐만 아니라 마음도 잘생겼다니 세상은 참 불공평하다. 아, 졸려. 야, 리쿠, 나 대신에 고백 좀 거절하고 와라. 말이 되냐? 네가 직접 거절해. 이 나쁜 남자야. 난 그냥 예쁜 여자들을 보는 걸 좋아하는 거라고. 아, 시끄러. 넌 머릿속에 꽃동산이냐? 차 있는 애 마음도 좀 생각해봐라. 도대체 너 같은 애가 왜 인기가 있는 건지. 료는 정말 잘생겼다. 중학생 때부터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은 편이었지만 고등학생이 되고 나서는 셀 수도 없이 많은 고백을 받았다. 조심스럽게 말해보자면 개자식이다. 물론 그냥 질투하는 거다. 그냥 한번 사귀어보는 건 어때? 그랬다가 상대방이 진지하게 만나려고 하면 어떡해. 난 운명적인 사람을 찾고 있단 말이야. 전교에 있는 여학생들을 다 후리고 다닐 것처럼 생겨서는 순정남이라니 기분 나빠. 아, 야, 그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러는 너도 다른 여자를 한번 만나보지 그래? 소라 같은 막대먹은 여자한테 매달릴 필요 없잖아. 내가 너처럼 인기가 많은 줄 아냐? 너 모르는구나. 소라가 옆에 있어서 말을 못 걸었을 뿐이지 너한테 관심 있는 애들도 많아. 뭐?
너에 대해 물어본 여자애들도 있고. 진짜? 진짜로? 그래. 아싸! 드디어 나의 시대가 도래했구나! 애초에 너도 중학생 때... 아니다. 새로운 만남이라. 그렇게나 찬밥 취급을 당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애정도 사그라든다. 고등학생이 된 지금 내 마음도 소라의 태도와 같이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다. 소꿉친구는 언제까지나 사이좋게 지낼 순 없다. 결국은 그게 자연의 섭리일지도 모른다. 소꿉친구라고 해도 특별한 관계는 아니다. 어차피 멀어지면 남이니까.
비켜.
미안.
하여튼 느려 터졌어.
나도 이제 슬슬 만날 때마다 막말을 내뱉는 소라에게 질리던 참이었다. 그녀를 좋아했던 내 마음이 점점 메말라간다. 있잖아, 소라.
뭔데? 너랑 쓸데없는 얘기할 시간은 없어.
너 정말 최악이다.
어?
난 소라의 얼굴을 보지도 않은 채 그 자리를 떠났다. 난 결심했어, 료. 고등학교 다니는 동안 꼭 여친을 만들어 보겠다고. 드디어 결심했네. 소라보다 나은 여자는 얼마든지 있어. 그런 의미로 네 여동생은 어때? 하루카는 초등학생이잖아. 너 내가 잡혀가는 꼴을 보고 싶냐? 무슨 소리야. 하루카는 천사라고. 나중에 크면 절세미인이 될걸? 그럼 오라버니, 하루카를 저에게 주세요. 안 돼. 돌아가. 결국 이럴 거면서.
어째서야, 리쿠.
어? 소라? 그리고 그 옆은 축구부 주장인가? 소라는 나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상냥하고 친절해서 인기가 많다. 그러니 사카이 선배가 소라에게 고백한다고 해도 이상하진 않겠지. 예전에 나라면 어떻게 될지를 궁금해하며 질투했을지도 모르지만 이제는 그다지 관심도 없다. 소라가 누구를 만나든 상관없다. 나는 그저 내 인생을 살아갈 테니까.
어, 뭐야?
엔도, 왜 그래?
죄송해요, 선배. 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잠깐만, 엔도! 만화 잡지 가격이 드디어 4,000원까지 올랐네. 정말 인플레이션이 무섭다. 살인사건을 해결하고 돌아가는 길에 또 살인사건이 일어나다니. 사실 이 소년탐정은 사신이 아닐까?
리쿠,
소라구나.
왜 놀라고 그래?
네가 먼저 말을 걸다니 신기해서.
그럼 안 돼?
아니, 그냥 그렇다고. 그럼 안녕.
잠깐 기다려, 리쿠!
너도 맨날 나 무시하잖아.
그건... 리쿠, 아, 하는 수 없지. 평소에 그렇게 못되게 굴었으니 정 떨어지는 것도 당연해. 진짜 못났다, 나.
리쿠, 그 소문 들었어? 소문? 소라 말이야. 사카이 선배가 고백해서 둘이 사귄다는 소문이 돌던데? 아, 나도 어제 봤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뭘 어떻게 해. 그냥 집에 갔지. 하긴 평소에 너를 대하던 태도를 생각하면 그렇게 할 만도 하다. 좋아, 오늘은 네 짝사랑이 끝난 기념일이겠다. 내가 매점 쏠게. 이래놓고 사탕 하나 사주려는 건 아니지? 소라는 오늘 감기에 걸려서 결석했다. 남친이 생겨서 너무 신이 났었나? 어제 봤을 땐 별로 그래 보이지 않던데. 걱정돼? 글쎄, 굳이 말하자면... 왜 그래, 리쿠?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고 보니 어제 마지막으로 본 소라의 표정이 복잡해 보였던 것 같은데 뭐 나랑은 이제 상관없는 일이긴 하지만 소라도 내가 걱정한다고 하면 싫어하겠지? 휴대폰이 울리길래 봤더니 발신자는 소라의 어머님이셨다. 아주머니, 어쩐 일이세요?
리쿠니? 저기 미안한데 뭐 하나만 부탁해도 될까?
저한테요?
응, 미안하다. 오늘 소라가 감기에 걸려서 학교를 안 갔잖니. 나도 그렇고 애 아빠도 그렇고 일 때문에 바빠서 늦게 들어갈 것 같아. 아침에 봤을 때 열이 많이 나던데 네가 좀 들러서 괜찮은지 봐줄 수 있니?
엄마한테 문자를 보내 확인해보니 아침에 아주머니로부터 집 열쇠를 받아두었다고 한다. 열쇠는 내 방 책상 위에 올려놨다고. 우리 부모님도 두 분 다 직장에 계신데 내가 소라를 간병해줘야 되는 건가? 아, 하기 싫은데. 애초에 다 큰 딸이 집에 혼자 있는데 남자를 들여도 괜찮은 거야? 차라리 얘 남친한테 부탁하지. 반응이 없네. 자고 있나? 어쩔 수 없지. 그냥 내가 열고 들어가야겠다. 나는 맡아둔 열쇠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실례합니다. 소라네 집으로 들어온 건 중학교 때 이후로 처음이다. 옛날엔 종종 서로의 집에 놀러가곤 했었는데 이젠 그럴 기회도 전혀 없다. 좀 부주의한 것 같긴 하지만 그만큼 날 믿으신다는 거겠지. 정작 소라는 날 싫어하는데 소라 부모님께서는 날 믿어주신다니 복잡하고도 미묘한 감정이 들었지만 일단은 소라의 방으로 향했다. 소라? 나야 나, 리쿠. 대답이 없다. 들어간다. 그래도 되지? 내가 보면 안 될 것 같은 것들은 미리 숨겨놔. 속옷이나 이상한 책 같은 거. 대답이 없다. 들어가도 되지? 문 연다. 열면 끝이야. 열자마자 때리지 마라. 잠든 소라의 얼굴은 괴로운 듯 찡그려져 있었다. 눈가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숨도 거칠게 내쉬었다. 이마에 손을 얹어 확인해보니 열도 많이 나는 것 같았다.
난 오는 길에 사온 냉각 시트를 꺼내 소라의 이마에 붙여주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거기서 끝이 났다. 약은 이미 먹은 것 같고 옷은 내가 갈아입혀줄 수도 없으니까.
리쿠, 왜?
소라? 아, 잠꼬대구나. 이렇게 자는 모습만 보면 귀여운데 말이야. 그렇다고 남친도 아닌 내가 소라에게 이상한 마음을 품을 수는 없었다. 눈 뜰 때까지 잠깐 시간이라도 죽여야 할 것 같은데 뭐 할 만한 거 없나? 응? 검색을 하고 있던 건가? 컴퓨터 화면에 뜬 포털의 검색창을 누르자 검색 기록이 표시되었다. 사과하는 법, 다시 사이좋게, 화해하려면 솔직해질 수 있는 방법? 사카이란 선배하고 벌써 싸웠나? 그런데 소라는 먼저 사과하고 싶은 모양이다. 나를 대하는 태도랑은 정반대라는 게 우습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했다. 응? 좋아해, 사랑해, 결혼, 사실혼, 임신, 아이 2명? 맙소사, 뭐라고? 벌써 거기까지 갔단 말이야? 아직 고등학생인데? 아기, 혼전 임신, 말하는 법, 소꿉친구, 상견례, 예물. 아니, 설마 나한테 말하게?
리쿠, 나 결혼할 거야.
내가 한심하게 우물쭈물대니까 그런 거지.
난 이런 소심한 남자는 관심 없어. 자, 가자.
Adiós, 패배자. 요즘 누가 adiós라고 하냐? 만약 그딴 식으로 나오면 일단 주먹부터 나갈 것 같은데. 그래도 축하는 해줄게. 소꿉친구로서 마지막은 웃는 얼굴로 보내줘야지. 한숨이 나왔다. 갑자기 지친 듯한 기분이다. 그나저나 소라가 먼저 선수를 칠 줄이야. 여친을 만들 생각에 들떠섰는데 어쩐지 풀이 죽는다. 이건 퍼즐인가? 심심한데 조금 맞춰봐도 되려나? 일부러 간병해 주러 오기까지 했는데 이 정도는 눈 감아주겠지? 이건 여기겠고, 이건... 근데 이건 무슨 그림이지? 사진 같은데? 그렇게 나는 한동안 퍼즐을 맞추는 데 몰두했다. <laughs> 1시간 뒤. 내 얼굴이잖아! 완성된 퍼즐은 다름 아닌 나였다. 본 적도 없는 내 사진이 퍼즐화되어 있었다. 설마 내 얼굴을 잘게 잘라서 조각내는 엽기적인 취미를 가지고 있었던 건가? 소름. 대체 이런 게 왜 있는 건데? 너무도 현실적인 공포에 땀이 등줄기를 타고 흐르며 온몸이 떨렸다.
리쿠, 어? 왜 네가 어?
귀청이 찢어지는 듯한 비명소리가 들리기에 급하게 뒤를 돌아보았다.
어째서 네가 여기 있는 거야?
오해야! 난 너희 어머니한테 부탁받고 네 상태를 보러 온 것뿐이야. 일단 진정해, 소라. 그리고 너 이게 대체 뭐야?
아니, 그러니까 네가 왜 내 방에 있는 거냐고!
그러니까 너희 어머니께서, 아니 그것보다 이게 대체 뭐냐니까?
설마 내 컴퓨터도 네 멋대로 뒤진 건 아니지?
아, 소라.
왜? 왜 그렇게 심각한 표정이야?
피임은 꼭 해. 난 이것만 두고 갈게. 잘 챙겨 먹고 푹 자. 그럼 안녕.
왜?
소라?
왜 그렇게 말하는 건데? 다 봤잖아. 저 퍼즐도 그렇고. 그래, 맞아. 난 소름 끼치는 여자야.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눈물이랑 콧물 때문에 교복이 다 젖는 것 같은데.
미안.
뭐 많이 아픈 것 같진 않아서 다행이네.
벌써 가게?
여기 너무 오래 있는 것도 미안하니까. 그리고 너도 남친이 와주는 게 더 낫잖아.
너 말하는 거야?
아니, 그리고 너 성격이 바뀐 것 같다.
어차피 내 비밀도 다 들켰는데 뭐.
소라의 시선이 퍼즐 쪽으로 향했다. 비밀이란 게 저건가?
리쿠, 남친이라니 무슨 말이야?
뭐? 너 어제 그 선배가 고백해서 사귀는 거 아니었어?
그 선배? 키타가와였나? 콘도도 아니고 리차드? 페르난도?
사카이잖아. 남친 이름도 기억 못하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무튼 난 그 고백 거절했어.
어? 정말?
응. 왜냐면 잘 모르는 사람이랑 사귈 순 없잖아. 내가 좋아하는 건 너뿐이야, 리쿠.
뭐?
이미 들켰으니 숨길 필요도 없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이렇게 앓아누웠을 때 걱정해주고 돌봐주는 너뿐이야.
나?
너 말고 누가 있어?
아니 무슨 그럼 왜 나한테만 그렇게 못되게 군 거야? 나도 상처란 걸 받는 사람인데.
미안. 하지만 그건 네가...
내가 원인제공을 했다는 거야?
중학생 때 어떤 여자애가 너한테 고백했었잖아. 그때 네가 뭐라고 대답했었는지 기억나?
중학생 때? 그런 적이 있긴 했는데. 생각할 시간을 달라고 했었나? 좀 친하게 지낸 친구여서 바로 거절하기 미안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고백을 받아본 게 처음이라 기쁘기도 했고.
처음 아니잖아.
소라?
처음 아니잖아. 너를 제일 먼저 좋아하는 사람도 좋아한다고 말한 것도 나잖아. 리쿠, 난 다 기억해. 너랑 결혼하기로 약속했던 거. 근데 넌 그걸 잊어버렸잖아. 난 그게 도무지 용서가 안 됐어.
잠깐만, 나도 다 기억해.
거짓말! 그럼 왜 그 자리에서 바로 거절하지 않았어? 넌 나 같은 사람은 안중에도 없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뭐야 그게. 난 너를 포기하려고 얼마나... 소라, 난 너를 포기하려고 했었어.
싫어! 그만해! 안 들을래!
난 예전부터 너를 좋아했는데 넌 나를 싫어해서 괴로웠어. 솔직히 말하면 원망하기도 했어. 료는 너더러 막대먹은 여자라고 했는데 나도 그 말에 동의했었어.
내가 멍청했어. 너랑 더 많이 대화했으면 풀릴 일이었는데.
<laughs> 미안. 내가 널 불안하게 만들었어.
나야말로 항상 못되게 굴어서 미안. 매일 후회하면서 내일은 사과해야지 하고 다짐하다가도 말을 꺼낼 용기가 안 났어. 그러다 보니까 날 보는 네 표정이 점점 굳어간다는 걸 알았어. 아, 이젠 날 싫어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나도 마찬가지였어. 네가 날 싫어한다면 너를 잊고 다른 사람을 만나야 하나 싶었어.
다른 사람? 지금 다른 사람은 만난다고 했어? 내가 있는데?
소라? 왜 갑자기 그렇게 무서운 표정으로...
내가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다른 여자를 찾겠다고? 나를 버리려는 거야, 리쿠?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걸 봐.
그건 애니메이션 굿즈샵에서나 볼 법한 그런 가방 아니야?
여기 들어있는 거 다 네 얼굴로 만든 굿즈야.
그 소름 돋아.
진성 오타쿠를 무시하지 말아줄래?
내가 덕질의 대상이었어?
<laughs> 주말엔 이 가방을 들고 외출하기도 해.
아, 창피하니까 제발 그만둬. 그리고 아까 저 퍼즐도 그렇고 내 초상권은 어디로 간 거야?
이제까진 몰래 도촬했었는데 앞으로는 당당하게 찍을 수 있겠다.
네가 이렇게까지 변한 게 정말 내 잘못이란 말이야?
이제 알겠지? 난 너를 사랑해. 그런데 이제까지 상처만 줘서 진심으로 미안해. 내가 평생 동안 그 죄를 갚으면서 살게.
나도 너를 좋아하지만 이건 뭐랄까 내가 생각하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야 할 것 같아.
이번 생일에는 부모님께 아기 침대를 선물로 사달라고 하려고.
소라, 일단은 눕자. 어? 지금 열이 나서 약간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네가 애 아빠가 되는 거야. <laughs> 아, 리쿠 냄새. 이 냄새를 맡고 있으면 머리가 붕 뜨는 느낌이야.
아, 내가 무슨 마약이야? 핥지 마! 깨물지도 말고 뱉어! 소라, 지지! 그거 맛없어! 어차피 몇십 년 뒤에는 아저씨 냄새 난다고 싫어할 거면서.
맛있다.
맛있다고? 아, 큰일이다. 이제까지 참아왔던 게 한 번에 터진 모양이지. 설마 소라가 나를 이렇게나 좋아했을 줄이야. 기쁘긴 하지만 미안하기도 하다. 내가 소라를 강하게 밀어내서 이렇게 된 것도 있을 테니까. 달콤하게도 자네. 왠지 현실감이 안 들어서 볼을 꼬집어 보았다. 아프다. 꿈은 아닌데. 이러다 나중에 일어나서 없던 일로 치부하라는 건 아니겠지? 어쨌든 그럼 나도 이제 여친이 생긴 건가? 아, 그래도 일단 나를 도채라는 건 확실히 그만두게 해야지. 이 사진들은 대체 어떻게 찍은 거람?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오늘도 잘생겼네.
내 얼굴을 보자마자 얼굴을 붉히는 이 여자는 엔도 소라다. 고작 하루밖에 안 지났는데 그녀의 태도가 180도 변했다. 감기는 완전히 나은 듯하다. 다행히 나도 옮지 않았다.
있잖아, 리쿠. 내가 생각해봤는데 말이야.
무슨 얘기를 꺼낼지 두려우면서도 무섭다.
우리 사이에 아기가 생기면 남자애는 카이, 여자애는 우미라고 짓는 거 어때?
너 진짜 소라 맞아? 다른 사람이랑 인격이 바뀐 거 아니야?
이제까지 너한테 못되게 굴었던 내가 가짜였던 거야. 지금 생각해보면 한 대 때리고 싶을 만큼 바보 같았지.
소라는 그렇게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했다. 이대로도 괜찮은 걸까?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리쿠? 왜 소라랑 같이? 아, 뭐라고 설명해도 아마 이해는 못할 거야.
료, 너 앞으로 내 남편한테 이상한 소리 하기만 해봐. 가만 안 둬.
넌 예전부터 나를 이유 없이 싫어하더라.
네가 리쿠랑 맨날 붙어있으니까 질투한 거야. 짜증나잖아.
와, 되게 당당하게 말한다.
존재 자체가 짜증나.
왜 굳이 두 번씩이나 말하냐? 야, 료는 내 친구야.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미안해요, 자기.
나한테 사과할 게 아니라 료한테 해야지. 소라 너도 옛날처럼 료랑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
알았어, 자기야. 미안하게 됐수다.
온도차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젠 그런 별 볼 일 없는 자식이랑 내가 사귄다고 소문낸 범인만 찾아내면 되겠군.
야 리코, 내가 지금 환각을 보고 있는 거지? 소라랑 겉모습만 똑같은 쌍둥이 여동생 아니야? 사실 나도 아직 의심스러워. 소라가 아니라 구라 같은 거 아닐까? 말장난이 나오냐?
있잖아, 자기야. 나 이제까지 참아왔던 게 많아. 너한테 쌀쌀맞게 대한 것도 후회스럽고.
소라.
이제 더 이상 참을 필요 없는 거지? 널 마음껏 좋아해도 되는 거지?
그 질문에 대한 내 대답은 하나밖에 없었다.
리쿠, 너무 좋아.
나도 오해하게 만들어서, 기다리게 만들어서 미안.
아니야, 이젠 괜찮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젠 절대로 안 놓칠 거야. 다른 여자 만나면 가만 안 둬. 내년에 18살이 되면 혼인신고서 작성하러 가자. 그때까지 같이 동거하는 거 어때?
맞아. 우리 왜 수능도 봐야 하잖아.
우리 집에 취집하면 되잖아. 내가 먹여 살릴게. 가정주부로 살아.
료, 살려줘! 미안, 난 포기. 이렇게 무사히 마음의 응어리를 푼 우리는 사귀게 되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소라와의 관계로 고민을 했었는데 그게 무슨 고민이었는지를 떠올려보면 이 관계는 또 어떻게 된 관계인지를 되묻게 된다. 하지만 어쨌든 귀여운 여자친구 겸 아내가 생겼으니 잘 된 거 아닐까? 일단 다른 것들은 다 제쳐놓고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다. 행복하면 만사 오케이지.